4월 둘째 주 예배에 나온 예꿈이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 저 왔어요 라고 고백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이번 달 주제 찬양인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식물이 없어도 뿌리에 열매가 없으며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네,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을 정돈하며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오세요 성령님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 드리심으로 하나님께 4월 둘째 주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우리는 매일 많은 말들을 만나요. 그 많은 말들 중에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들이 있어요. 어떤 말들이 있을까요? 안녕, 어서와, 반가워. 우리 친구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선생님의 말씀이 있어요. 이리 와서 같이 맛있는 거 먹자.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시고 부르시는 어머니의 말씀이 있어요. 나랑 같이 숨바꼭질 할래? 재미있게 같이 놀자는 친구의 말들도 있어요. 이런 말들을 만날 때 우리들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쁨으로 가득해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들을 만날 때, 들을 때 가장 기쁜가요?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서 만날 바디매오 아저씨에게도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말들이 있었대요. 바디매오 아저씨는 어떤 말을 듣고 기뻐했을까요? 말씀 속으로 함께 슝 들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 손바닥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마가복음 10장 49절 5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아멘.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영상을 함께 같이 볼까요?
눈을 뜨게 하셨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는 앞을 볼 수 없는 바디매오예요. 도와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예쁜 꽃들도 보고 싶고 새들도 보고 싶어. 아빠 엄마도 볼 수도 없어. <laughs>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고 계신데.
정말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니 나도 구경 가야지.
뭐라고? 얘들아, 우리 마을에 누가 오신다고?
예수님이요, 예수님. 예수님이 지금 이쪽으로 오고 계신데요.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그 예수님이 오신다고?
네, 그 예수님이요.
얘들아, 그곳이 어디니? 나도 보고 싶어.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나를 볼 수 있게 해주실 거야.
우와, 예수님이다!
어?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어디? 어디, 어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시끄러워! 바디매오, 조용히 해!
어디서 앞도 못 보는 거지가 예수님을 부르는 거야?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도와주세요! 여기에요, 여기!
아이, 시끄러!
아이, 시끄러워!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예수님!
어? 바디매오를 데려오너라.
어? 왜 그러지? 뭐 하시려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자네를 부르시네. 어서 가보게.
네? 예수님께서요? 예수님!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저는 보고 싶어요.
바디매오야, 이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단다.
우와, 예수님이 보여요.
보이나 봐. 야, 보이나 봐, 보이나 봐.
이제는 사람들도 보이고 전부 다 보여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래요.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흠흠.
바디매오 아저씨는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또 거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걸어다니는 여리고 성문에 앉아서 매일매일 한 푼만 주세요, 조금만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바디매오 아저씨는 여리고 성문에서 사람들을 볼 수는 없었지만 사람들이 하는 많은 말들을 들을 수 있었어요. 그 중에는 예수님을 대한 말들도 있었답니다. 예수님에 대해 들었어? 그분은 병도 고치신대. 나 들었어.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에 오셨대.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두근두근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가 있는 여리고 성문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르며 따라갔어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따라가자. 바디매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어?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예수님이 오셨다니 바디매오의 마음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결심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예수님을 만날 거야. 하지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듣길 바라면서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이, 시끄러워. 바디매오, 조용히 해. 많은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조용히 하라고 했지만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서 조용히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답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잠깐 나를 부르는 바디매오를 불러와 주겠니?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다가갔어요. 바디매오, 이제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너를 부르셔. 어서 일어나. 뭐라고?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다고? 정말? 정말이지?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불러주셨다는 말에 너무 감사하고 기뻤어요. 마음속의 기쁨이 너무너무 커서 점프하도록 만들었어요. 바디매오는 입고 있던 윗옷을 휙 던지고 점프하면서 예수님께로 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니? 예수님, 제 눈을 뜨게 해주세요. 앞을 보게 해주세요. 자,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단다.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뜨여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이제 앞이 보여요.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이제 성문에 앉아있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바디매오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 아저씨를 만나주신다는 말은 바디매오 아저씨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 아저씨는 기쁜 마음으로 점프를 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 아저씨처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바디매오 아저씨의 깜깜한 앞을 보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의 까만 마음을 하얗게 또 어두운 일들도 환하게 변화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멋진 예수님을 만나고 싶지 않나요? 그럼 우리 한 주간 매일 예수님을 만나길 기대하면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만나주세요. 저도 달려갈게요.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소리에 귀를 쫑긋 세우실 거예요. 그리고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친구들아, 내가 만나줄게 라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께 바디매오처럼 점프하면서 달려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우리 눈 꼭 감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셨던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바디매오 아저씨에게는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셨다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고 또 매일 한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을 찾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내 마음 가득 헌금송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릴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봉헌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4월 둘째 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예꿈 친구들이 작은 손길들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희락의 열매, 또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바디매오 아저씨가 예수님을 만나고 눈을 뜬 기쁨을 찾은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치는 순간까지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4월 둘째 주 예꿈이 소식 전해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예꿈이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꿈이 예배는 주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10분까지 진행됩니다. 예배 10분 전까지 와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예꿈이 친구들 되어주세요. 다음 주 4월 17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부활절 계란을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모두 모두 누리는 예꿈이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4월 말씀 chant 잘 외우고 계시나요? 아, 소리가 안 들리는데. <laughs> 엄마 아빠와 함께 하루에 한 번씩 말씀 암송을 하는 예꿈이 친구들 되어요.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4월 둘째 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